일월 삼 주차에 관심 가질 만한 상승 추세 종목 스무 개를 정리했습니다. 일월 삼 주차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개최됨에 따라서 바이오 종목들 유심히 봐야겠습니다. 다섯 개 종목 정리했습니다. 조선 섹터는 다수의 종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 종목들 네 개를 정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어, 재건주, 재건 관련 종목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의 분쟁이 해결됨에 따라서 체코 원전에 대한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관련해서 금요일날 원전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세 종목 정리해봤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긴 바닥을 탈피해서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네 종목 정리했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이 두 달간의 박스권 십일만 원과 십이만 원 사이의 박스권을 돌파하더니 갭상승을 하고 횡보하고 있습니다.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갭상승을 했고요. 이날 구천억 거래대금이 나왔고요. 이렇게 긴 바닥을 탈피하는 박스권 움직임에서는 한 차례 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삼천당 제약도 어떻게 보면 어, 긴 cup with handle의 완성을 목요일날 보였다가 금요일날 살짝 조정을 받았습니다. 상한가 다음날 엄청난 거래대금이 나온 장대 음봉이 있었는데요. 그 장대 음봉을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고 그 이후에 살짝 쉬어갔지만 십육만 원대가 지지가 된다 그러면 재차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엔셀도 십이월 이십육일날 상한가 이후에 횡보하다가 재차 상승을 했지만 금요일날 살짝 눌리고 있습니다. 상승한 만큼 상승할 수 있는 에너지가 충분히 남아있는 종목이고요. 주봉상으로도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도 기술력이 좋은 회사이고요. 어, 관련해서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한 후에 살짝 쉬어가고 있습니다. 사만 칠천사백 원대가 되게 중요한 가격대인데 금요일날 그 가격을 살짝 깼지만 거래대금은 많이 줄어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가격을 회복해서 다시 오만 원대를 향해서 올라간다 그러면 좋은 흐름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토모큐브는 영상진단 솔루션인데요. 이 종목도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목요일날 팔백억 거래대금을 내면서 윗꼬리를 남겼지만 금요일날 살짝 도치성으로 마감되면서 살짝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양음양 패턴으로 쉬었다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지 꾸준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수의 조선주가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죠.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 같은 종목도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삼 대 조선사 중에서 유일하게 덜 오른 종목이 삼성중공업인데 삼성중공업이 중요 가격대인 만 이천 원에서 계속 한번 여러 번 저항을 받았는데 금요일날 만 이천 원을 돌파, 확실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목요일날 살짝 돌파했고 금요일날 그 돌파가 지지가 됐기 때문에 어, 대형주 중에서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대마린솔루션도 여러 번 설명을 드리는 종목인데요. Cup with handle의 완성이 된 상태고 한 번 더 눌렸다 올라가기 때문에 더 탄탄하게 올라간다. 왜냐하면 앞에 매물대가 좀 있다 보니까 한 번 더 눌렸다 올라가고 있는데요. 좋은 흐름이 예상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진중공업은 조선의 배에 선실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대형주만큼 크진 않은 오천억대인데요. 영업이익을 꾸준히 잘 내는 회사고 당연히 선박이 어, 경기가 좋으면 선실을 만드는 이런 회사도 실적이 좋아지겠죠. 어떻게 보면 이 종목도 cup with handle을 완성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대힘스는 시가총액이 현재 육천삼백억인데요. 실적으로 보면은 뭐 세진중공업만큼 강하진 않지만 현재 이 종목의 유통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고 어, private equity 피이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그 지분 매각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기대감에 따라서 금요일날 이십이 퍼센트나 상승하고 거래대금도 삼천칠백억이나 나왔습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는 급등 이후에 약간 횡보하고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는데 워낙 매각에 대한 이슈와 매각 프리미엄에 대한 얘기가 시장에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크라재건 관련 종목인데요. 전진건설 로봇이 역사적 신고가, 뭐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요. 신고가를 돌파하는 강한 장대 양봉과 이천칠백억의 거래대금을 냈습니다. 강한 장대 양봉 이후에 살짝 쉬어갈 때 거래해보면 좋은 성과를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물벽, 매물벽이 다 돌파가 됐기 때문에 쉬어갔다가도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에스와이스틸텍도 재건 종목에 빠지지 않는 종목이죠. 어, 최근에 좀 조정을 받았다가 어느새 상승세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구천 원대에서 여러 번, 어, 이렇게 윗꼬리를 남기고 떨어졌기 때문에 구천 원대를 완전히 회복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거래해봐도 좋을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대건설기계가 금, 금요일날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거래대금 삼백억을 냈는데요. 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이긴 하지만 주봉상으로 보면 이십 주선 위에서 꾸준한 우상향을 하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이 이 밴드도 많이 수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어, 슈팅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에너지가 잘 응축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아, 시, 시총이 현재 일조 이천억이고요. 영업이익이 이천억대 나오는, 예, 실적이 아주 기반이 탄탄한 회사죠. 대동기어는 농기계 관련 종목이자, 어, 로봇주로도 한때는 부각이 되고 또 재건주로도 부각이 되는 종목인데요. 금요일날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육백삼십억을 냈습니다. 급등 이후에 횡보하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죠. 주봉으로 봤을 때는 급등 이후에 여러 번 밑꼬리를 남겼지만 살짝 횡보하지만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급등 횡보 이후에 재차 상승할 수 있는지 지켜볼 만한 종목인데요. 시총이 천사백오십억대로 비교적 가볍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히 내는 팔십억을 냈고 또 분기별로 봤을 때 구월달엔 적자였지만 어쨌든 돈이 꾸준하게 벌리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시총의 부담은 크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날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세-, 쏠린 섹터 중에 하나가 원전 섹터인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어, 급등을 하긴 했지만, 어, 장중에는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지만 이만 원대의 round figure와 이만 원대 위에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살짝 윗꼬리를 남기는 상승형, 갭상승형, 도지형 흐름을 만들었는데요. 분봉상으로 보면 굉장히 상승 이후에 어, 잘 지지가 되면서 아주 예쁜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삼 주차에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거의 비슷한 흐름이죠. 금요일날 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시가총액은 오천억대이고 영업이익을 이삼백억 내는 그래도 아주 잡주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급등 이후에 중심 이십 주선까지 내려가지 않고 중간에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만큼 힘이 강한 종목인데요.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 어, 횡보하면서 어느 정도 에너지를 다졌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지 지켜볼 종목이 되겠습니다.
우진엔텍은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약한 종목이죠. 어, 금요일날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지만 거래대금도 이백육십억으로 상, 상대적으로 낮았고요. 다만 이제 시총이 천오백억대이고 영업이익을 꾸준히 내는 원전 기자재 종목이기 때문에 어, 타 원전주에 비해서는 위치가 더 낮지만 원전 섹터가 활기를 얻는다 그러면 이 종목도 상당히 또 끼가 올라갈 때는 쫙쫙 올라가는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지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섹터에서는 하이닉스의 외국인 수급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이십만 원이란 가격을 실패하고 다시 목요일날 돌파했죠. 거래대금도 일조 삼천억 나왔고 금요일도 거래대금이 일조 이천억이 나오면서 전체 종목 중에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종목이었는데요. 그만큼 시장에 관심이 집중돼 있고 이렇게 수렴형 쐐기형을 만들고 완전히 주봉상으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을 관찰해 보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한미 반도체도 아주 지긋지긋하게 내린 종목인데요. 십구만 이천 원에서 가장 저점은 뭐 칠만 원대까지 거의 뭐 절반 이상이 떨어지는 삼분의 일에 가까운 주가 하락을 겪었는데 그 이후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급등하면서 볼밴 상단에 맞고 살짝 윗꼬리를 남겼는데요. 어, 일봉상 살짝 쉬어가는 지금 상황이지만 쉬어갔다가 매물 소화를 좀 하면서 돌파할 수 있는지, 어떻게 보면 여기 이 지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curved handle이 만들어지는지를 지켜보는, 워낙 오래 내렸고 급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필요해 보입니다. 그 이후에 재차 상승하면서 십이만 원대를 잘 돌파할 수 있는지를 관찰해 보면 좋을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테크윙인데요. 어, 반도체 테스트 검사 장비 종목이고요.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억인데 올해 예상되는 영업이익이 굉장히 아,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주가에 묻어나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십일선의 쌍바닥 흐름이 완전히 탄탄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이십 주선을 완전히 올라타서 볼밴 상단을 돌파할 만큼 어, 여타 반도체 종목보다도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이씨인데요. 와이씨가 한때는 굉장히 큰 상승을 했죠. 어, 오천 원대에서부터 이만 삼천 원 가까운 거의 뭐 여섯 배 가까운 상승을 했다가 또 내릴 때는 또 시원하게 내렸죠. 이만 이천 원대에서 예, 구천 원대, 한 만 원 밑으로까지 구천 원대까지 어, 내려가 팔천 원대까지 내려갔다가 이제 한 만 이천 원 정도를 회복하면서 이십 주선을 회복하려고 하는 움직임에 많이 내렸기 때문에 살짝 윗꼬리를 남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워낙 끼가 많고 한번 또 오르면 시원하게 오르기도 하는 종목이니까 어, 한번 지켜보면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봐야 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매출과 이익이 성장이 또 기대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주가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지켜보면서 매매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